간호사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서울 시민은 노동권이 보장되는 간호사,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원합니다. 서울로부터 간호인력 확대해야 합니다. 서울로부터 더해야 합니다. 이번 지방선거가 그 활성화된 그런 논의의 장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서울지역 노동 사회단체, 시민단체도 보건의료노조의 투쟁을 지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시민들의 안전과 건강은 우리들의 요구이기도 합니다. 한번 이번 지방선거에서 보건의료, 공공의료 확충 반드시 진전시켜 냅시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곁에 든든한, 항상 든든한 우리 김지덕 본부장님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자, 곧 이어서 빠르게 우리 현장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공공의료 현실이 얼마나 참혹한지 현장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수경 우리 국립중앙의료원 지부장님을 모시고 현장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립중앙의료원 지부장 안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병상수는 인구 1000명당 12.4개로 OECD 평균 4.5개보다 월등히 많고 일본 13개의 병상의 뒤를 이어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평소 병상이 넘쳐난다고 오히려 지적까지 받아왔는데 코로나19 감염병 대위기 시기에 어땠습니까? 입원을 하지 못하고 병상을 기다리다 사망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찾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취약한 공공의료 때문입니다. 의료의 공공성은 무엇보다 국민의 건강을 목표로 작동되는 의료체계라 할 수 있지만 현재 우리 대한민국 의료체계의 공공성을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창피스러운 정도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만약 국가중앙 감염병 병원이 있었고 원활하게 작동이 되고 있었다면, 만약 강화된 공공병원들이 각 지역에서 재난에 대응해서 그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었다면 최소한 이런 불행한 일들은 발생하지 않았겠지요. 코로나19를 혹독하게 겪은 이후 우리 사회는 공공의료의 강화와 확충이 필요하다고 곳곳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국가적 보건의료 위기 시기, 특히 지금 같은 팬데믹 감염병이 유행할 때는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공공의료 시스템과 공공의료 기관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공공병원을 늘리고 강화해서 의료생활권 단위로 확대하는 것과 더불어 의료인력 확대와 역량 강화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우리 의료 인력은 OECD 평균의 3분의 2 수준으로 매우 열악합니다. 특히 간호 인력의 경우 고질적인 인력 부족 문제로 지난 과거부터 고강도 장시간 노동에 시달려왔고 이로 인해 사직률이 다른 직장인들보다 몇 배나 높습니다. 코로나19 대유행 시기에 오죽하면 간호사들이 자신들을 갈아놓고 있다는 말을 했을까요? 장시간 보호복을 입고 환자들을 간호하다 실신했던 간호사를 비롯해 거동이 불편한 많은 환자의 기저귀를 혼자서 간호 인력이 부족해서 혼자서 교체하다 손목과 어깨 근육들이 다 파열되고 근골격계 질환으로 지금까지 고생하고 있는 간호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상황이 심각함에도 정부는 의료 인력 확충 요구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개선하려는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금이라도 환자 중증별, 환자 수별, 간호 인력 기준을 명확하게 마련해야 하고 의사 인력 확대를 위한 공공의대 설립과 정원 확대도 추진해야 합니다. 의사 인력 부족으로 불법 의료 행위들을 간호사들에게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이로 인한 죄책감과 가중된 업무 압박감으로 간호사들이 현장을 떠나가는 일은 이제는 없어야 합니다. 2015년 메르스 때와 같이 말만 많은 말잔치로 끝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팬데믹 등 의료 재난 시 적극적인 대응을 위해 건강을 비롯한 사회 불평등 해소를 위해 공공의료 역할이 매우 중요하며 이를 강화하기 위해서는 국가가 공공의료 확충과 필수 의료 서비스에 충분한 자원 지원과 그에 수반되는 인프라 구축에 진정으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힘차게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자, 코로나19 이전과 이후는 달라야 한다. 제대로 된 감염병 대응체계 구축하라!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월드컵 그리고 올림픽 보면은 모두 공식 후원사가 있습니다. 우리 이번 전국 캠페인에 공식 후원을 맡고 계십니다. 우리 공공의료 포럼의 강창구 대표님을 모시고 힘찬 연대의 말씀과 연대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창구 대표님을 힘찬 박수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보건운동 노조가 지난 4월 20 며칠이었나요?
26일입니다.
예. 시작으로 해서 전국 순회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아마 오늘이 마지막 캠페인 같습니다. 10번째 집회와 기자회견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실 지금 모든 정치권은 코로나 지우기에 급급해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행했던 코로나, 이게 한국도 예외일 수 없었습니다. 이제 이 많은 국민들의 고통을 준 이 코로나가 종점에 내닫고 있는데 무엇이 두려워서 정치권은 그렇게 코로나 지우기에 급급해 합니까? 지금 우리는 깊은 망각의 늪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공공의료가 진보의 의제도 이념의 의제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끔 가다 공공의료 투쟁한다고 하면 진보적 아젠다가 아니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결코 그렇게 투쟁해서는 승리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언제 민간 병원을 국유화하거나 또는 공유재산으로 하자는 주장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전 세계에서 특히 OECD 평균의 10분의 1밖에 안 되는 공공병상수를 조금 더 늘려보자 라는 소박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우리 실정은 지난 30년간 거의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이제 공공병원에 대해서 확고하게 정치권과 지자체 장은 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공병원 설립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지자체의 희망과 열망이 있어야 합니다. 지자체의 의지와 역량이 없이는 결코 공공병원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지자체에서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타당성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걸 복지부하고 협의한 다음에 이제 기재부로 넘어갑니다. 그러한 전 단계를 거치지 않고 결코 공공병원 설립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무엇보다도 지방자치단체장의 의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의지를 끌어내기 위해서는 누가 앞장서야 되겠습니까? 바로 현장에서 코로나로 고통받는 우리 지역 주민들 그리고 사회단체들 모두가 함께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지방자치단체도 거기에 기반해서 공공병원 확충에 의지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서울시도 사실 공공병상